안녕하세요. 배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재판상 이혼 사유와 관련한 대법원의 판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0년 넘게 함께 살아온 부부 사이에서 남편이 아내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재산을 장남에게 몰아준 행위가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고 본 판결입니다. 당사자인 아내 A씨와 남편 B씨는 오랜 결혼 생활을 해왔습니다. 부부는 농사를 지으며 생계를 유지했고 아내 A씨는 식당 종업원 등으로 일하기도 했습니다. 부부가 혼인 기간 동안 취득, 보유한 재산은 대부분 남편인 B씨 명의로 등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수용보상금 3억 원과 약 15억 원 상당의 부동산을 남편인 B씨가 장남에게 일방적으로 증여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A씨는 강력하게 반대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A씨는 이러한 행위가 부부관계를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냈다며 이혼을 청구했습니다. B씨는 자신이 증여한 재산이 특유재산이라고 주장하며 증여는 자유권의 행사라고 변론했습니다. 원심에서는 아내 A씨의 청구를 배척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원심 판단에 오류가 있다고 보고 사건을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대법원은 먼저 재산분할 제도의 취지에 대해 되짚었습니다. 민법은 혼인한 당사자에게 부부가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에 대해 명의와 관계없이 분할 청구권을 허용하고 있고, 이는 재산의 취득, 유지, 증식 과정에 대한 협력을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이를 근거로 대법원은 혼인생활 중 부부의 협력 없이 재산의 중요한 부분을 일방적으로 처분하는 행위는 가정의 경제 기반을 위태롭게 하는 것으로 배우자의 생존권과 자율적 생활을 심각히 침해할 수 있다라고 판시했습니다. 이처럼 대법원은 B씨가 노령이 되어서도 재산의 주요 부분을 아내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연속해서 증여하고 이에 대해 정당한 이유나 향후 대안도 제시하지 않은 점은 배우자의 경제적 자립과 안정에 대한 기대와 신뢰를 근본적으로 훼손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결국 이러한 행위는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대법원 판결은 단순히 재산 처분의 자유를 넘어서 부부관계에서의 신뢰와 협력의 의미를 다시 짚은 판례입니다. 혼인기간 동안 형성된 재산은 한 사람의 명의로 되어 있더라도 실질적으로는 부부가 함께 이룩한 공동의 성과라는 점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경제적 배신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부부는 서로의 경제적 안정과 노후를 의지하며 살아가는데, 한쪽이 일방적으로 공동재산을 처분하고 정당한 이유나 대안을 제시하지 않는다면 이는 단순한 재산 문제가 아니라 혼인 신뢰관계의 파탄 사유로 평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대법원은 배우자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재산의 주요 부분을 자녀에게 일방 증여한 행위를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로 보았습니다. 오늘은 배우자의 반대에도 재산을 일방적으로 증여한 행위가 이혼 사유로 인정된 대법원 판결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